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의 푸돌이에요. 자, 오늘 리뷰해볼 또 맛있는 과자 오튜브 감자 같은 스타일로 나온 뭐 오튜브 라고 <laughs> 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 스윗칠리 맛, 과연 이게 어떤 맛일지, 오감자와 다 같은 듯 다른 또 새로운 스타일의 오리온 오튜브, 요거 한번 맛이 궁금해서 오늘 푸돌이가 맛보기 위해서 구매해봤습니다. 자, 요거 한번 그럼 직접 맛보고 느껴볼까요? 오튜브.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거는 오튜브. 너튜브도 아니라 이게 왜 오튜브야? <laughs> 이건 그냥 오감자 아니야? 오감자? 왜 이름을 이렇게 바꾼 거지? 이거 수출용으로 나가려고 하는 건가? 그런 필이네. 오리온 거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게 원래 오감자잖아요, 여러분들. 막 다 비슷비슷하게 나오니까 헷갈려. 스윗칠리? 뭐 그런 맛인가봐. 그래서 감자 분말로 해가지고 아주 이색적인 식감이 매력적인. 근데 기존에 있는 제품을 가지고 그냥 포장가리만 해서 이름만 바꿔서 나오는 뭐 그런 제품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닌가. 오감자인 줄 알고 집어들었더니 나중에 보니까 오튜브더라고요, 여러분들. 역대급 용량인데? 응? 와, 엄청 많은데? 오감자보다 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어? 와, 칠리의 그 매콤한 향기가 딱 느껴집니다. 이 안에 뭐 소스가 들어있는 거야, 뭐야? 똑같이 생겼죠, 여러분들. 기존에 <laughs> 오리온에서 나오는 오감자인지 뭔지 하여튼 이렇게 비슷한 거 있어, 여러분들. 소스도 같이 이렇게 찍어 먹을 수 있게끔 해서 나오는데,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지 아닌지 몰라. 먹어보면서 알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똑같습니다. 일단 맛을 보니까 똑같아, 맛도. 그 식감, 감자 그 식감이 굉장히 아주 좋아. 바삭바삭한 막 그런 거 있잖아. 부드러운 그 감자의 구수한 맛도 이렇게 느껴지면서, 원래 이 오감자 이런 스타일로 나오는 게 맛은 있거든. 뭐라고 뭐 맛 평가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똑같아. 포장가리만 해가지고 진짜, 응? 그냥 너무 어떻게 보면 성의 없이 나가는 걸 수도 있는데 열정이 안 보이는데 <laughs> 너무 재탕 해가지고 나온 듯한. 그런데 그래도 확실히 칠리 맛이 좀 들어가서 매콤합니다. 딱 단맛도 있고 그 감자의 구수한 맛이 훨씬 더 이제 강렬하게 느껴지고, 확실히 그 소스 같은 거 찍어 먹었을 때가 가장 맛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입에서 자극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오리온 오튜브는 그냥 기존에 나와 있는 제품 가지고 포장가리만 해서 나온 그런 제품이다. 뭐라고 뭐 맛을 평가하거나 식감 뭐 이런 것들을 워낙 똑같아가지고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 하고 너무 똑같아가지고 뭐라고 뭐 맛 평가를 할 수가 없어. 맛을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게 워낙 똑같아가지고 뭐라고 뭐 이렇게 떠들 게 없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그냥 궁금하시면 맛보시고, 그렇지 않으시면 굳이 뭐 구매해서 모르겠어요. 이게 조금 더 싸게 파는 걸 수도 있죠. 예, 가성비 좋게 파는 제품으로 나오려고 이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는데, 아무튼 용량만큼은 꽤 많이 준다. 그런 느낌이야. 아무튼 감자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가성비로 용량 만족도를 굉장히 <laughs> 많이 가지고 가면서 맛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뭐 그런 느낌 정도. 다시 뭐 이렇게 또 사 먹을 만한 뭐 그런 독특하거나 뭐 차별화된 맛은 아니라는 거. 예, 그냥 기존 제품 포장가리에서 나온 그런 제품이다. 뭐 그런 느낌이다. 오리온에서 나온 오튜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푸돌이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아시죠? 꼭 해주세요. 자, 안녕. 바이바이.